성질이 뭐뭐 있었어?
방정식하고 비슷한데 좀 달라요.
방정식이 아니라 등식.
아, 방정식하고 비슷한데 좀 달라요.
아, 등식이라고. 방정식이 아니라 등식의 성질.
아, 비슷한데 다르다고.
아, 그러니까 등식의 성질이라고 말해야 된다고.
등식 성질은 방정식하고 비슷한데 달라요.
<laughs> 부등식 성질이 등식의 성질이랑 비슷한데 시, 우리 수원이가 이걸 되게 잘해요.
잘해요? 못한대요?
못한대요.
인성들 터진 거 보소.
음.
그리고 뭐를 곱하거나 얘들아.
오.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만 부등호가 어떻게 돼요?
나갈게요.
깨요.
그것만 가지고 얘를 풀 건데 얘들아 사백삼십오 번부터 사백오십 번은 다음번 시험에 나오겠지. 그러니까 집중해서 필기하세요. 풀이노트나 책에.
백삼십오 풀었는데요?
아,
풀었네?
그만할까, 시우야?
네.
어, 얘들아 사백삼십오 번 보자.
어, 아.
시우야, 사백삼십오 번 보면 얘들아 이거 옳은 것은 하고 물어봤는데 문제에 주어진 거를 정리할 거야. 뭔 말이냐? 마이너스 육만큼 더했네? 얘 없앨 수 있는 거 맞아? 이렇게?
네.
그러면은 어, 얘들아 마이너스 오네? 그럼 곱해서 부등호 방향이 반드시 어떻게 돼요?
바뀌어요.
바뀌어요.
그러면 A는 B보다 크다 하니까 안 그렇게 생긴 거 다 어떻게 해요?
맞아요.
없어요.
어때요?
잘 가열 하면 되죠. 얘만 맞네. 답이 몇 번이야?
파이브요.
오요. 이해되세요? 얘들아 꼭 문제에 나온 거를 먼저 정리해. 정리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주옥돼요. 망이요.
어?
틀려요.
어?
어, 사백삼십육 번은 나중에 합시다. 자, 사삼구 넘어가자. 성준아, 사삼구. 얘들아, 사삼구 이거 별표. 이 유형 자체 별표야.
돼 있어요.
유형 오 번에. 볼펜으로 좀 필기해주면 안 될까?
그래서 볼펜 좀요.
자, 얘들아, 보면은 사삼구는 X 범위를 물어봤는데 이게 거꾸로 하는 거라 더 어렵단 말이야. 보자. 앞에 마이너스 이분의 X 앞에 들어온 누가 있어요?
사.
사가 필요가 없으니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X. 그럼 여기는 이 마이너스 사 이 형태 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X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고 마이너스 칠보다 작은 거 맞아요? 근데 부등호 방향이 그럼 어떻게 돼요?
밖에.
체인지. 체인지. 이해돼? 이분의 X가 이 이상 칠 미만이죠? 그래서 X는 어떻게 돼요? 사 이상 십사 미만인 거 이해되세요? 얘들아 이거 너무너무 중요해. 이 다시 너네가 나중에 내신 보면 이거 맨날 나와. 정확 반사. 자, 사백사십사 번 보자. <laughs> 미안해. 사백사십사 번 보면은 얘들아 이거 무슨 부등식이야?
일 차 부등식.
일 차.
일 차 부등식이 안 되게 하는 A값을 구하래. 안 되게 하는. 어떻게 하면 돼?
질문이요, 질문이요.
왜?
몇 차 부등식까지 있어요?
고차 부등식.
오 차
고차가 뭐지?
근데 보통은 그 교육과정에서 이 차까지밖에 안 해.
부등식은
이 차 부등식이 나오는데 그건 그때 가서 해. 시우야. 일단 일 차부터 해. 자, 얘가 반드시 뭐가 아니어야 돼? 영이?
아니어야 돼요.
아니어야 돼요.
어, 영이 아니어야 되는 요 부분이 뭐야, 얘들아? X의 No요. No zero야 뭐야. <laughs> X의 계수가 반드시 영이 아니어야 되는 거 순환이도 이해되지? 그럼 순환이한테 말했잖아. A는 <laughs> 마이너스 A는 이가 아니어야 돼서 A는 마이너스 이가 아니어야 되니까 답이 몇 번이에요?
마이너스 이, 이가 이 일 번.
이해되세요?
와.
원더풀. 뭐예요?
무서워가지고 고개를 돌리지 못한 안모구. 자, 이거 보자. 얘들아, 이거 문제는 뭐 물어봤어? 더티하네? 최소정수 X를 물어봤어. 이건 어떻게 하냐면 일단 일, 풀어요. 해를 먼저 구할 거야. 해, 달 드립 치지 마, 별도.
아, 예측당했다.
아, 자, 이엑스.
아.
순원아, 정리해서 오기로 하지 않았어? 학교에서? 이런 노, 노잼 드립. 마이너스 이엑스는 마이너스 오니까 X는 이 점 땡인 거 맞죠? 여기 뒤에 계산할 필요도 없어요.
네.
어, 왜 없어요?
이 점 오?
그러면 얘들아, 최소 정수야. 최소 뭐라고?
정수양.
최소 정수는 몇, 몇이 돼? 삼이겠지? 이 점 땡보다 커야 되니까.
친구구나.
아, 모를 수 있지.
와우.
이 점 땡이잖아. 그럼 여기 삼부터니까 답이 뭐야? 삼.
네.
무서준?
아니니까 이거 보자. 얘들아, 사백오십오 번 보자. 어, 일단 분수가 있으면, 저, 유리수가 있으면 어때요? 계산이.
힘들어요.
어려워요.
그럼 곱하기를 때린다.
네. 아, 그쵸. 얼마 곱하기 때리면 돼요?
십사요.
어?
텐.
아, 밑에 거, 밑에 거, 밑에 거.
아니, 위, 아, 밑에 건 십사 맞고, 위에 거는.
텐.
이거 십.
어.
십, 십 좋아요.
밖에서 형아들도, 아, 이건 좀 이러잖아.
아, 나페드.
이건 살리기 싫.
어, 이건 살리기 힘들다. 얘들아, 이렇게 된 거 맞아요? 그럼 위에 거는 위에다 쓰고, 밑에 건 밑에다 쓸게. 그러면 얘들아, 칠 엑스인 건 맞는데, 여기 조심해야 돼.
칠 엑스
마이너스 오십.
오십.
어, 오십이야.
와.
근데, 얘들아, 이거를 생각보다 오십이라고 써요, 안 써요,
와,
안 써요.
니네가?
아, 혼자 이렇게 크게 나올 리가 없는데.
어, 그건 네 생각이야.
맞아.
어, 어, 진짜 내가 이 생각에 생각할 객관적 표현을 이렇게 사용하는 그런,
안물. 자, 이렇게 되죠? <laughs> 그러면, 마이너스 팔로 나눠주니까 어떻게 돼?
어, 마이칠. 마칠.
X가 맞히는 건 좋은데, 부등호가 어떻게 돼?
소리.
바뀌어요.
맡겨요.
마칠.
마칠 초과. 여기까지 맞아요? 그럼 A는 마칠이네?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우리 시우의 활약. 그리고 얘들아, 여기 일이 있는 게 진짜 더티함. 왜 더티하냐면 순아 조금만 정신 차리자.
헷갈려서.
칠 엑스 마이너스 십사야.
마이너스
근데 이것도 십사랑 안 곱해. 이해돼요? 그다음에 여기는 십사 곱하면 육 엑스고 여기는 어떻게 돼? 칠 되죠? 이항하니까 X는 이십일 미만.
칠,
그죠?
와우.
이십일이죠? 얘에서 얘 빼니까 얼마야? 너네가 지금 하고 싶은 말 이십팔 이렇게 되죠?
이,
이게?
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첫 번째로 정리해. 뭐 하라고? 정리. 아, 맞다. 순아. 그리고 일 다시 일 되게 잘 봤더라. 방학 동안 열심히 한 보람이 있더라. 근데 엄마가 전화를 안 받으셔. 바쁘신가 봐. 잘했다고 칭찬 전화를 해야 되는데 전화를 안 받으셔.
아니, 저는 진짜 진짜.
너 이 다시 일보다 낫던데? 이 야생이야? 어. 자, 이거 보면 삼 에이엑스.
칭찬하려다 공격한 선생님.
뭐죠? 아, 그러니까 정답률이 높았다 이 뜻이지. 너 왜 사람 말을 오해해?
아, 잘 봤다는 건 이거 정답률이 높다는 거.
쓰레기네. 자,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어. 자, 여기까지 이해돼요? 그러면 얘들아, A가 뭐라고? 무슨 수?
삼 에이요.
무슨 수?
A는 영.
아니.
보다 크다.
어?
작다. 아니, 부등, 부등을 잘 못 봐요.
음수니까. 어. <laughs> 그래서 얘들아, X를 냅둬. 근데 삼 에이분의 십오로 나뉘는 건 맞지? 근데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돼야 돼? 반드시. 바뀌어야 되는 거 이해돼요? 그러면 X는 어떻게 바뀌어? A분의 오 이상이야. 얘들아, 이 문제 별표 쳐놔. 어, 실, 실제로 내신 나오면 맨날 틀려요. 그래서 여기는 두 개 풀어주죠. 얘들아, 지금 성준이가 말한 대로 삼 에이는 그럼 영보다 작죠? 그러니까 삼 에이 자체가 보기와 다르게 무슨 수인 거예요? 음수인 거야. 그러니까 삼 에이로 나눴잖아. 그럼 부등호가 어떻게 바뀌어요? 왜 바뀌어요? 음수로 나눴으니까. 그러니까 보기에는 삼 에이가 뭘로 보여? 양수로 보이지? 낚이기 딱 좋죠.
근데 근데 A가 왜 음수예요?
문제 나 A는 영보다 크지. 선유 죽으려고. 그럼 봅시다. 너무 웃겨서.
아,
삼 마이너스 에이엑스. 선유가 이런 좀 독한 개그 좋아해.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얘들아, 정리하면 이렇게 되지. 근데 얘를 보자. A가 삼보다 크다지. 얘를 뒤집어. 삼이랑 A를 이렇게 두면 누가 더 커요? A가 더 크죠? 그럼 얘를 정리했을 때 삼 마이너스 A는 영보다 뭐? 어머. 그럼 얘들아, 삼 마이너스 A로 나눴을 때 얘 옆에도 삼, 어, 뭐지? 이로 빼면 삼 마이너스 A잖아. 그러면 삼 마이너스 A 자체가 뭐야?
어, 넘어간다.
넘어, 그러니까 나눠주는 건 맞는데 무슨 수라고?
음수?
음수.
나눠주는 건 좋은데 부등호가 어떻게 바뀌어요?
낀다. 반대로.
반대로?
그냥 이야. 왜 그냥 이지? 삼 마이너스 A랑 오! Thank you. 같으니까. 같으니까 일이 돼서. 이해되세요?
와우.
자, 이거를 그러면 좀 더 천천히 쓰자. 이렇게만 쓰면 우리가 다 아무도 이해가 안 되죠? 네. 안 물어봤어요? 자. 시원해, 여기 몇 명 안 되는데 얘네가 다 이해해야 되잖아. <laughs> 손, 환희가 뒤에서, 아, 저 친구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 얘들아, 봐봐. 이 밑줄 친 게 뭐야? 성준아, 이렇게 가만히 있어봐. 서윤이가 뒤에 잘 안 보이나 봐. 너가 자꾸 이렇게 흔들어서.
아니,
안 지키기가 크네. 자, 삼 배, 삼 빼기, 삼 빼기 A가 뭐야? 음수죠. 음수니까 지금 안시우가 말한 대로 두 개를 나누면 얘들아 그냥 한번 써볼게. 헷갈리니까. 이 곱하기 삼 마이너스 A 이 형태잖아.
그런데 얘가 음수니까 부등호 방향이 어쩐다고?
바뀌어요.
그리고 이렇게 나누고 나니까 답은 어떻게 돼? x는 이 이하인데 문제는 이게 답이 아니라 모든 자연수 x의 합이네? 그럼 이 이하인 거 자연수 누구누구? 일, 이니까 더해서 얼마?
삼.
삼. 그래. 자, 사백육십이 번 보자. 얘들아, 사백육십이 번은 최소값이 얼마래요?
네, 사.
사라고 되어 있지. 그래서 얘는 일단 풀면 사 엑스가 얘들아 에이 마이너스 사잖아. 그럼 x는 사분의 에이 마이너스 사 뭐야? 이상이네. 그러면 얘가 그림을 그리면 사분의 에이 마이너스 사, 잠깐만.
A는 팔?
요 이상이잖아. 그럼 요렇게 그림이 그려지니까 최소값인 얘가 사인 거 맞아요? 이해돼요, 그림상? 그러면 얘들아 이거 계산했을 때 얼마 돼요? 이십이겠다.
아, 아쉽다.
시우가 부호를 틀렸어요.
계산.
그래서 팔 나온 거임. 반사. 그렇게 대놓고 말하면 안 되지. 자, 사백육십삼 번 보자. 사백육십삼 번. 얘들아, 사백육십삼 번은 문제 보면은 해를 그림으로 나타낼 때 이렇게 된다. 상수 A가. 그러면 얘들아, 해가, 어, 분수. 극짜증. 그러면 얼마 곱해야 돼?
육.
예, 육. 아, 영어 안 한다고 뭐라고 하니까.
네, 영어 좀 하려고 해요. 영어 좀 잘하고.
시작.
Hello.
영어 너무 잘한다. <laughs> 그럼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오 엑스가 어떻게 돼요? 여기 이거 다 넘어가니까 이 에이
아.
마이너스 열여덟이네? 그럼 x는 어떻게 돼? 부등호 바뀌어서 오분의 열여덟 빼기 이 에이겠네. 여기까지 맞아요? 그럼 오분의 열여덟 빼기 이 에이가 얼마가 돼야 돼, 얘들아?
삼십이요.
오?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이?
아, 이.
이.
예.
그럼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A는 마이 A는 마이너스 사야.
A는 오? 응?
잠깐만. 마이너스 이십팔이니까 A는 십사네.
홀리.
What?
아깝다.
What?
자, 얘들아, 사백육십팔 번. 사백육십팔 번 보면은, 어, 얘를 계산했더니, 어, 부등호가 바뀌었네, 얘들아.
홀리 음수?
얘, 홀리, 음수? 아, 신성하게 음수 바뀌어야 돼? <laughs> 그래서, 혹시, 마이너스 구니까, x가 얘들아, 성준이 말대로 홀리하게 부등호가 바뀌었죠? 근데 에이 마이너스 오는 그대로 쓸 거야. 왜? 음수라 그래서 부호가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그러면 요거 자체가 뭐가 되는 거야?
홀리 쓰리?
홀리는 빼자, 이제. 어, 얘가 삼이니까, 어, 에이 마이너스 오는 마 삼이네?
A는
그래서 A는 이네.
홀리 A는 이겼어. 역시 나야.
이해되세요? A가 이니까 답이 몇 번이야? 사 번이죠? 또 이제 이 번에다 표시하지 말고. 얘들아, 이 문제 자주 나와요. 막상 나오면 못 풀겠죠?
어, 풀 수 있을 것
얘들아, 들어서 아는 거랑 누구처럼, 아, 들어서.
뭐라고 안 돌아가.
누구처럼 이렇게 풀이를 일도 안 적는.
진짜 머릿속에다 적어.
음. 얘들아, 목요일 일 태 어렵다. 주범. 오늘은 좀 쉽게 됐어요. 여러분들 정신건강을 위해서.
퇴근 커피?
왜 퇴근 아직 아니잖아요.
하고 싶은 마음을 담아봤어. <laughs> 하고 싶은 마음을 담아봤어. 커피. 왜? 담아보면 안 돼요? 저, 저희만 하고 퇴근하세요. 이러지 말고. 그러니까, 이걸 보자, 얘들아. 공부 당연히 엄마가 알려주시는 거지? 자, 이거 보면은, 얘들아, 보자. 얘는 에이 마이너스 이라고 이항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가 이항이 되니까 마이너스 사.
이엑스 플러스 사 X.
그런데, 이거 그림 보면 X, 얘들아, x는 일보다 크다네.
오.
Yes. 그러면 부등호 방향 어떻게 돼?
그래요.
그러면 x 이렇게 하고, 얘들아, 얘 부호를 갑자기 바꾸는 그런 나쁜 신용을 하면 돼, 안 돼? 그대로 써. 요거 자체가 뭐가 되는 거야? 일. 그럼 얘들아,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에이 마이너스 이는 마사면 되겠네, 그냥. 똑같은 수를 나와서 일이니까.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일이죠. 아, 마이너스 이죠. 정신 나갔네. 마이너스 사를 마이너스 사로 나눠 일 될 거잖아, 시우야.
아, 살짝 이해를 잘못.
음, 그럴 수 있지. 적으세요.
A는 마이너스 이였고요.
아, 설명한 데까지 전부 다 여기다. 이런 식이면.
죄송해요.
<laughs> 자, 이거 보자. <laughs> 얘들아, 이거는 전부 다 얼마를 곱해야 돼요?
오.
어?
십오.
십이가
십오, 십오. 아.
오십이요?
아니, 오십 말고 십오!
십오.
어우, 정말.
어, 어.
십, X.
깜짝 놀랐네.
아, 이거 삼.
아, 유머, 유머. 장난, 장난.
아, 요거, 요거.
얘는 아닌 것 같아. 그러면 이 X. 내가 발음이 안 좋아서 그런 거라고 생각해.
맞아요.
<laughs> 진짜. 근데, 어, 십 빼기 x는 이십 초간에. 아, 근데 부등호 또 바뀌. 극혐.
멀리.
홀리. 그러면 얘들아, 일단 부등호 바꿔서 그냥 십 마이너스 삼 에이가 이십인데, 얘들아, 마이너스 십이 나왔다는 거, 이 밑에 가가 뭐가 나온다는 거?
마이.
마이너스 이죠. 그죠? 그러면 a는 사네? 얘들아, 분수는 최대한 안 쓰는 게 편해. 왜? 너네 분수 나오면 삶이 좋아요? 짜증내요?
짜증나요.
어, 그러니까 어, 이십에서 어떤 수를 나왔는데 마이너스 십이잖아. 거꾸로 생각해. 그러면 여기 분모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해서 문제 풀면 되잖아요. 이해되세요? 아니, 목요일에.
쉬운 아.
자, 이거 보자. 얘들아, 자연수가 뭐래? 자연수가 몇 개래? 두 개라고 되어 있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엑스는 마이너스 a니까 x는 이분의 a 이하야. 그럼 그림을 그리면, 얘들아 이거 잘 봐. 이분의 a 이하잖아요. 그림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그럼 반드시 일은 있어야 되네? 왜? 자연수가 몇 개니까.
두 개?
어, 그럼 얘가 이여도 되는 거 맞아요?
네.
그런데 이분의 a가 만약에 삼이 되면 돼, 안 돼?
안 돼요.
왜 안 돼? 포함이니까. 성준이 잘했어. 그러면 이 말을 이제 정리해보면 이분의 a는 이 이상인 건 싹 가능. 근데 뭐가 안 된다고?
삼.
삼가 안 돼요. 이유가 뭐야? 그러면 자연수 개수가 바뀌어요. 자연수가 세 개가 돼버려. 그러니까 돼, 안 돼?
안 돼요.
이해되세요?
네.
선이는 이해되니? 그러면 a는 사 이상 육 미만이죠. 이해되니? 그래서 답이 몇 번이야? 사 번인데 얘들아, 이거를 뭘로 오인을 많이 하냐면 일 번을 오답으로 진짜 많이 해. 그러니까 일 번에다 매력적인 오답이라고 써놔. 일 번에다 매우. 얘들아, 여기 빨간색으로 썼다는 거는 이거를 대부분 애들이 뭐 한다는 거예요? 놓친다는 거겠죠? 이해되세요? 백칠십이 번 보자. 이거 보면은 얘는 x는 이 마이너스 a죠. 근데 얘들아, 이거 자연수 개수가 몇 개래?
삼.
세 개죠. 얘는 이 마이너스 a개면 일, 이, 삼까지는 반드시 있는데 뭐는 있으면 안 돼.
사.
그러면 얘들아, 얘는 보자. 이 마이너스 a가 삼보다는 무조건 커야 되는 거 맞아? 왜? 얘 이 마이너스 a가 삼이면 자연수가 두 개가 될 수 있어, 없어? 그런데 사랑은 같아도 되네. 왜? 사 미만이니까. 이해되나요? 그럼 마이너스 a는 일부터 이까지고 a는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일까지죠. 범위가 이거고 얘들아, 사백칠십이 번이 어렵겠어? 일 번이 어렵겠어? 이 번이에요?